이제 전광훈 목사님하고 대등한 관계를 가려고 해요. 교회도 못 살리는데 뭔 나라를 살려?
맞아요.
아니, 거기 앉아있으면 시작을 했죠. 병신 듣고 축구, 축구도 아니고. 거기 안에 졸로 알고 있어요, 졸로.
우리 내일 이리로 오면 되는 거예요?
아니, 나는 내일 안, 안 가요. 안 가고 나는 우리 저 광화문 가정교회 안 되겠다. 가정교회. 가정교회하고 여기서 예배를 드리겠다는 거예요. 영적으로 여기를 살려야 돼요. 아니, 촛대가 일로 왔다 그러잖아요. 원래 사도행전 안디옥교회에서 가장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 바울과 바나바 나오는 거예요.
내일 몇 시예요? 몇 시예요?
그래서 나를 졸로 보는 거예요. 내일부터는 안 간다 그랬어요, 제 교회는. 거기에 보혈의 우호적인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. 부정선거 안 했으면 얼마 나왔다는 거예요? 예? 당선된다는 거예요? 뭐예요?